안녕하세요. 최적의 타이밍에 전략적 선택을 도와드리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흥해읍 초곡리 힐스테이트초곡 간단 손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여기에 보시면 3종 일반 주거 가로장방으로 길게 이제 아파트들이 만들어졌습니다. 보통은 정방형으로 많이 만들어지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힌트가 있고요. 보시면은 아파트들이 이렇게 길게 있다 하면 이제 일조권 조망권 때문에 아파트의 형태 설계가 다른 식으로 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동간 간섭을 좀 안 주려고 하다 보면은 형태가 어떻게 지어질지 딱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신다 하면 과거의 모습을 본다 하면은 초곡지구 개발되면서 도시개발 사업이거든요. 이렇게 아파트들이 지어지고 하나 둘씩 올라오고 있는 거죠. 우선은 여기가 이제 신축급으로 보여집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살펴보시면은 지금 물량은 많이 빠졌어요. 물량은 많이 빠졌고 제가 의뢰받았을 때와 달리 전월세 물량은 많이 빠졌습니다. 우선 매매는 보통 평균 그 분양가가 한 3억 6천대로 알고 있는데 현재도 지금 매매는 한 3억 3천, 2천대 물량들이 있다 보니까 그때보다 2천, 30평대 기준으로 지금 말씀드린 건데 30평대 기준으로 그 정도 보신다 하면은 아직도 이제 물량이 조금 남아있다 보시면 되고, 보통 이제 전월세가 이런 신축급은 전월세가 많이 빠집니다. 네. 시장 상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잔금을 전월세로 이제 치시는 분들도 많았고, 투자하시는 분이 이제 급매로 사신 다음에 이제 전세로 물량을 잔금을 맞추시죠. 여기 보시면은 매매는 뭐 평균적으로 매매가 차이가 안 나고 보통 여기서 피가 붙어서 한 5억대를 4억대에서 5억대 정도로 예상하시고 이제 투자가 들어가셨을 텐데 조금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전세를 보면은 한 2억대였고 전세도 보면 뭐 한 2억대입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전세가 한 2억대, 물론 이제 한 2억 5천 이렇게 그러니까 초반에 2억 한 2, 3천대 물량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계약 기간이 맞으신 분들이 신축급으로 많이 이전을 하셨죠. 이사를 많이 하셨어요. 그런 걸 볼 때 어떻게 이제 내가 투자를 하고 판단하고 분석을 할지 이런 걸 보시면은 좀 공부가 되실 거예요. 우선은 간단하게 손품 한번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